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두 살짜리 아들을 키우고 있는 엄마예요. 저는 남편과 맞벌이를 하고 있어요. 마음 같아서는 아들 옆에 꼭 붙어서 아기 때 모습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지켜보고 싶지만 현실이 그걸 막네요. 아무래도 남편 혼자 벌이로는 버거워서 제가 같이 벌기로 했거든요. 아들이 아직 너무 어려서 어린이집에 보내는 게 마음에 걸렸는데 다행히 어머니들께서 돌봐주시기로 했어요. 양가 어머니들이냐고요? 아니요. 저에게는 엄마가 두 분이 계세요. 한 분은 낳아주신 엄마고 다른 한 분은 길러주신 엄마죠. 저는 두 분 다 그냥 엄마라고 불러요. 그건 저희 남편도 마찬가지고요. 저에게는 친정아빠가 없어요. 돌아가신 건 아니고 연을 끊고 살고 있죠. 솔직히 아빠라고 부르고 싶지도 않아요. 좋은 기억이 하나도 없으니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아빠에 대한 기억들은 하나같이 어두운 기억들 뿐이에요. 그런 기억을 안겨준 아빠와는 두 번 다시 엮이고 싶지 않아요. 제 어린 시절은 순탄하지 않았어요. 그런 가정에 태어난 게 잘못은 아닌데 마치 제 잘못인 것처럼 살아야 했어요. 저희 아빠와 엄마는 중매로 결혼했어요. 외갓집이 가난해서 입 하나 줄이려고 거의 팔려오듯 결혼을 하셨대요. 친정이 기우니 엄마는 매운 시집살이를 해야 했고 친할머니는 늘 저희 엄마를 쥐잡듯 하며 사셨죠. 가난한 집구석에서 구제해 주었으면 밥값은 해야 하는 거 아니냐면서요. 엄마가 해놓은 집안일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가차없이 손찌검도 하셨대요. 그러는 동안 아빠는 뭘 했냐고요? 남일 보듯 나 몰라라 했다더군요. 처음부터 사랑 없는 결혼이었으니까요. 친할머니는 손자는 보고 죽어야겠다시며 아빠를 압박했고 그런 손주 타령이 지겨워서 중매 자리에 나선 거였죠. 당시 아빠는 다니던 회사 사정이 안 좋아서 스트레스가 많았대요. 그래서 술을 달고 살았고 술을 마시면 어김없이 엄마한테 행패를 부리셨고요. 물건을 던지고 소리 지르고 욕하면서 엄마한테 너는 아들 낳으라고 데려온 거라고 폭언을 일삼으셨대요. 엄마는 하루하루가 너무나 힘들었지만 여기서 도망치거나 이혼을 해도 갈 곳이 없어서 참고 살 수밖에 없었죠. 가난한 친정에 가봤자 입만 늘어났다고 불만 말고는 들을 게 없으니까요. 그저 묵묵히 참으며 견디는 것 외에는 엄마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었어요. 오죽하면 장보러 집 밖에 나가는 시간이 제일 행복한 순간이었다고 회상할까요? 엄마의 시집살이는 맵고 서러웠죠. 그러다 결혼 후 일 년 뒤 엄마는 저를 임신했어요. 임신기간 내내 친할머니는 온갖 한약과 보약을 구해다 엄마한테 강제로 먹였고 아들 낳는데 좋다며 비린 잉어즙까지도 억지로 먹이셨어요.
이걸 먹어야 아들이 나온단다. 네가 아들이라도 낳아야 쓸모가 있지. 라고 하시며 기어이 다 삼키게 하셨대요. 그러나 그렇게 고된 임신기간을 견디고 나온 아이는 딸이었어요. 바로 저죠. 엄마는 저를 보고 너무 행복했지만 반면 친할머니와 아빠한테는 딸인 저는 그저 쓸모없는 존재일 뿐이었어요. 그러니 산후조리나 제대로 해줬겠어요. 그렇다고 친정집으로 갈 수도 없었죠. 형편도 형편이지만 눈칫밥이나 안 먹으면 다행이었으니까요. 할 수 없이 엄마는 가정부 일을 하면서 연을 맺은 분의 도움으로 남의 집에서 산후조리를 해야 했어요. 고작해야 열흘 남짓이었지만요. 그곳에서도 마냥 있을 수만은 없었거든요. 간신히 몸을 추스르자마자 집으로 돌아온 엄마를 기다린 건 더욱 따갑고 고된 시집살이였어요. 제구실도 못하는 것 이라는 말을 들으며 구박을 받게 된 거죠. 저는 기억을 못하지만 친할머니는 제가 울기라도 하면 발로 저를 툭툭 치면서 그만 울라고 윽박지르셨대요. 엄마는 저를 감추기에 바빴고요. 그나마 아빠는 제가 태어나고 나서부턴 술 마시고 행패 부리는 짓은 멈췄대요. 하지만 친할머니한테 엄마는 딸을 낳았다는 이유로 여전히 죄인이었죠. 백일이나 돌잔치는 당연히 못했어요. 그나마 돌 때는 엄마가 몰래 떡을 사다가 상을 차려서 기념을 해주셨어요. 그때 사진이 남아있긴 한데 제가 봐도 초라한 돌상이더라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친할머니 구박은 더욱 심해졌고 더는 견딜 수 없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집으로 누가 찾아왔어요. 문을 열어보니 엄마가 결혼 전에 살았던 동네 아주머니셨어요. 엄마는 반가운 마음에 어쩐 일이냐고 물었고 아줌마는 엄마를 원망하는 말을 하셨대요. 네 엄마가 널 그렇게 보고 싶어 했는데 아무리 내다 팔듯 시집을 보냈다지만 어쩜 이럴 수가 있니? 내가 분명히 네 시댁에 연락해서 전했는데 어떻게 코빼기도 안 비추니? 장례 마치도록 연락도 없길래 참다 못해 내가 찾아온 거다. 엄마는 그 말을 듣곤 주저앉고 말았어요. 엄마는 외할머니가 돌아가신 것도 모르고 있었거든요. 전 몰랐어요. 엄마가 그렇게 됐다는 건 들은 적도 없다고요. 그때 마침 친할머니가 돌아오셨어요. 친할머니는 아주머니를 빤히 쳐다봤죠. 저 일주일 전에 여기로 전화했던 사람입니다. 이 집 며느리 친정엄마 부고 전한 사람이요. 기억하시죠? 기억납니다. 왜? 장례 치르는데 안 왔다고 쫓아온 겁니까? 그 일이라면 돌아가세요. 시집 오면 출가외인인데 지 서방 챙기고 집안일 하기도 바쁜 애를 왜 찾아요? 그래서 내가 말 안 했습니다. 이런 건 사돈도 이해할 겁니다. 그러면서 글쎄 태연하게 말하더래요. 아줌마는 당황해서 세상에 뭐 이런 인간이 다 있냐고 소리치셨죠.
아니, 그렇다고 딸이 지 부모 상도 못 치르게 하는 건 무슨 법도예요? 친정에 한 번도 안 보내주고 부려먹더니 이젠 지 부모 장례도 못 치르게 해요? 이게 사람이 할 짓이에요? 그러자 친할머니는 여기서 계속 행패 부리면 경찰을 부를 거라며 집 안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아주머니는 아무 말 없이 멍하게 앉아있는 엄마 손을 잡고 그러셨죠. 세상에, 어쩌다 저런 못돼 먹은 년을 시어미로 만나서 어쩌니. 그리고는 엄마를 안아주셨대요. 엄마는 아주머니를 끌어안고 한참을 서럽게 울어야 했죠. 복달아나니까 울려거든 나가서 울어. 친할머니의 호통에 엄마는 울음을 닦았어요. 그리고는 친정엄마 산소에 간다며 아주머니를 따라 나섰죠. 그 후로 엄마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친할머니는 길길이 날뛰었어요. 집에다가 혹 하나 떨어뜨리고 지만 살겠다고 도망갔네. 엄마가 집을 나가자 친할머니는 고작 다섯 살인 저를 보며 소리치셨어요. 아빠 역시 이런 상황이 당황스러웠죠. 그리고 다음 날부터는 저는 엄마가 받던 구박을 고스란히 받으며 살아야 했어요. 할머니는 엄마가 떠나자마자 바로 아빠의 재혼을 독촉하셨어요. 여자들 사진을 들고 와 선을 보라고 닥달하셨죠. 네 애미가 지금 이 나이에 저것 돌본다고 뼈가 빠진다. 애 키울 사람은 있어야 하지 않겠냐. 당신이 저를 돌본 게 뭐가 있다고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건지 참 어이가 없었죠. 아무튼 아빠는 제가 일곱 살 때 재혼을 하셨어요. 새엄마도 가난한 집안의 딸이었어요. 아니, 더 심했어요. 부모님도 돌아가시고 하나뿐인 언니는 다른 곳으로 시집가서 연락도 안 되는 상황이었으니까요. 새엄마도 저희 엄마와 다르지 않았어요. 오자마자 시집살이 당하고 아들 낳으란 구박을 들었죠. 아빠도 마찬가지였고요. 새엄마는 고된 집안일을 하면서도 저를 사랑으로 돌봐주셨어요. 처음 만나던 날부터 따뜻하게 안아주셨죠. 처음에는 새엄마가 어색했어요. 그때까지도 친엄마의 기억을 가지고 있어서 엄마가 둘이라는 사실이 혼란스러웠거든요. 새엄마는 그런 제 마음을 알고 이해하며 제가 마음을 열기를 기다려주셨어요. 그런 새엄마의 모습에 저는 조금씩 마음을 열 수 있었고 여덟 살이 되어 초등학교에 입학할 때는 자연스럽게 엄마라고 부르며 여느 집 엄마와 딸 같은 사이가 되었어요. 돌이켜보면 친할머니의 괴팍한 행동과 아빠의 냉담한 태도로 인해 버티기 힘든 시간이었지만 그래도 새엄마와 함께 있을 수 있어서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빠는 다시 술을 마시기 시작했고 제 친엄마한테 그랬던 것처럼 새엄마한테 행패를 부리기 시작했어요. 또 다시 회사 사정이 안 좋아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이 되던 날이었죠. 새벽녘에 엄마가 저를 흔들어 깨웠어요. 세영아, 일어나서 얼른 옷 입어. 아무 소리 내지 말고. 엄마는 이미 옷을 다 입고 계셨고 저는 졸린 눈을 비비면서 옷을 챙겨 입었어요.
엄마는 그 사이에 큰 가방에 제 옷과 책을 챙기셨어요. 그리고는 제 손을 잡고 발소리를 죽여 밖으로 나갔어요. 한참을 걷다가 으슥한 골목에 있던 여관에 닿았고 그곳에서 엄마와 저는 밤을 보냈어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 엄마 손에 이끌려 버스 터미널로 가서 고속버스를 타게 되었죠. 전 어디 가는 거냐고 물었어요. 이제 엄마랑 세영이랑 둘이서만 살 거야. 그러니까 엄마 손 놓치면 안 돼. 그 말에 놀라기는 했지만 솔직히 좋았어요. 늘 괴롭히고 폭언만 일삼던 친할머니와 툭하면 술을 먹고 와서는 엄마를 때리는 아빠를 더 이상 보지 않아도 되니까요. 그렇게 엄마 손에 이끌려간 곳은 지방 어느 동네였어요. 고급스러운 이 층 주택 앞에 도착하자 엄마가 초인종을 눌렀고 우아하게 생긴 아줌마가 문을 열어주셨어요. 그날부터 우린 그 집에서 살게 되었어요. 며칠이 지난 뒤 엄마는 어떻게 된 일인지 말해주었어요. 아빠 회사가 결국 부도가 나서 아빠가 회사에서 잘렸다고 했어요. 아빠는 그 사실을 집에 말도 안 하고 숨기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엄마가 우연히 아빠 동료와 통화하는 걸 엿듣게 됐고 그렇게 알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아빠의 실직으로 인해 아빠의 폭력과 할머니의 괴롭힘은 더 심해질 게 분명했어요. 엄마가 더 참을 수가 없어서 염치가 없지만 여기 사는 분께 부탁을 드렸어. 엄마는 중학교 친구를 통해 가정부 일을 얻으셨다고 했어요. 저와 엄마를 맞아주신 바로 이 집 사모님이었죠. 다행히 그 집 사람들은 좋은 분들이어서 우리 모녀는 지금까지 지옥 같은 생활을 벗어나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어요. 비록 우리 집도 아니고 남의 집에 얹혀 살며 가정부 딸이란 소리를 들으며 놀림을 받았지만 그래도 친가에서 살던 때를 생각하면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었죠. 엄마는 오로지 저 하나 잘 키우기 위해 누구보다 열심히 일하셨어요. 마치 자신이 낳은 자식처럼 키우셨죠. 엄마한테는 이제 너밖에 없어. 엄마가 종종 했던 말이에요. 저에게도 엄마뿐이었죠. 그렇게 우리 모녀는 서로를 의지하면서 함께 살아갔어요. 엄마가 일하시는 집 사모님은 마음이 좋으신 분이셔서 제가 학교 다닐 때 필요한 학용품이나 옷가지들도 사주시곤 했어요. 그 집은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해외로 유학을 떠나서 집에는 사모님과 사장님 뿐이었죠. 사장님이 출근하시면 사모님은 혼자 집에 계셨는데 적적하신지 종종 저와 함께 놀아주셨어요. 덕분에 저는 고등학교까지 무난히 잘 다닐 수 있었어요. 사실 성적은 대학에 갈 성적이 나왔어요. 하지만 일찌감치 대학은 포기하고 취업 준비를 하고 있었죠. 엄마가 열심히 일하면 너 대학은 보낼 수 있어. 그러니까 대학 가라. 응?
엄마는 제게 대학에 가라고 설득했지만 저는 대학엔 미련이 없다고 빨리 취업해서 돈을 벌고 싶다고 했어요. 사실 정말 대학에 미련이 없기도 했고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얼마 뒤 저는 스무 살이 되었어요. 그리고 우리 모녀는 십 년 넘게 살았던 사모님 댁을 나와 이사를 했죠. 그동안 모은 돈으로 낡고 작기는 하지만 우리 모녀가 살 빌라를 구했거든요. 사모님은 무척 섭섭해하셨지만 그러면서도 축하해 주셨어요. 우리 모녀가 어떻게 살았는지 잘 아시니까요. 이사를 한 날 엄마와 저는 짜장면도 시켜 먹고 케이크를 사다가 이사 기념 축하도 했어요. 이제부터 진짜 둘이 살게 됐으니 남들처럼 한번 잘 살아보자고 다짐도 했죠. 이후 저는 취직을 해서 회사에 다니게 되었어요. 엄마도 집만 나왔을 뿐이지 사모님 댁 일은 계속하셨고요. 그리고 저는 일한 지 삼 년이 되던 해에 지금의 남편을 만나서 연애를 하게 됐고 이 년 정도 연애를 하고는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그러면서도 고민도 많았죠. 남편과는 학벌도 그렇고 집안 사정도 차이가 엄청났으니까요. 그런데 저는 고졸 출신에 돈도 없고 새엄마와 도망쳐 사는 처지니까요. 그런데 무슨 운인지 제가 정말 좋은 시댁을 만났지 뭐예요. 상견례 자리에서 시어머님은 저희 집 사정을 깔보기보다는 오히려 그동안 고생 많았겠다며 위로해 주셨어요. 저희 엄마한테 존경스러운 어머니라며 이런 분과 사돈을 맺게 되어 오히려 영광이라고 하셨죠. 정성스럽게 키운 딸을 보내주시는 것도 감사한데 뭐 들려 보내실 필요 없습니다. 저희는 그냥 새영이 하나면 됩니다. 혼수랑 예단도 마다하시며 몸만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시어머님의 말에 저희 엄마는 눈물을 흘리셨어요. 고맙고 죄송하다고요. 좋은 시부모님 덕에 저와 남편은 걱정 없이 결혼 준비를 할 수 있었어요. 그렇게 결혼식 날짜를 잡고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시작했어요. 하루는 엄마와 웨딩드레스를 보러 가게 되었어요. 제 웨딩드레스를 보고 남편 예복도 예약할 예정이었거든요. 엄마와 수다를 떨면서 웨딩드레스를 둘러보는데 어디선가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렸어요. 엄마와 동시에 그 방향을 돌아보니 어느 가족이 싸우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가족 구성이 조금 이상했어요. 중년 부부와 그의 딸로 보이는 제 또래의 여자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옆에는 저희 엄마와 비슷한 연배의 여자가 한 명 더 있었죠. 아 진짜 왜 데리고 와서는 짜증나게! 젊은 여자가 화를 내며 소리쳤어요. 진정해. 그냥 가방 들어주는 사람이다 생각하고 네가 참아. 중년 여자가 달래더라고요. 그 옆에 다른 여자는 죄인처럼 고개를 숙이고 있었죠. 그때였어요. 제 귀를 때리는 소리가 들린 것. 일단 밥부터 먹고 오자. 그 목소리는 분명 아빠 목소리였어요. 엄마도 알아챘는지 놀란 눈으로 저를 쳐다봤어요. 우리는 그쪽으로 다가갔어요. 가까이 가보니 중년 남자는 다름 아닌 아빠더군요. 엄마와 저는 너무 놀라서 뒷걸음질을 치려는데 하필 그때 아빠랑 눈이 마주치고 말았어요. 아빠는 놀란 저를 보다가 제 뒤에 있는 엄마를 발견하고 눈이 커지더군요. 시간이 흘러 저는 못 알아봤지만 엄마는 한눈에 알아보는 눈치였어요.
그때였죠. 옆에서 젊은 여자가 누군데 그러냐고 묻더군요. 아빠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기가 막히더라고요. 엄마랑 제가 집을 나가고 또 재혼을 한 모양이었어요. 이번에도 딸 낳아서 저 정도로 잘 키우고 사는 걸 보니 신기하더군요. 순간 저도 모르게 용기가 났어요. 축하드려요. 세 번 결혼하셔서 겨우 운명 찾으신 것 같네요. 그 말에 아빠는 당황했고 옆에 두 여자도 덩달아 당황하더라고요. 유일하게 당황하지 않은 사람은 옆에서 초라하게 고개를 숙이고 있던 저희 엄마 연배의 여자뿐이었어요. 그 여자는 당황하는 대신 고개를 들고 저를 바라보았어요. 그리고 이내 눈에 눈물이 고였죠. 그 모습에 저는 놀라고 말았어요. 그 사람은 바로 저를 버리고 떠난 제 친모였으니까요. 친엄마는 저를 보자 세영아 라고 부르곤 저를 와락 껴안았어요. 저는 그저 멍하게 서 있을 뿐이었죠. 제가 정신을 차린 건 옆에서 들려오는 짜증스러운 목소리 때문이었어요. 아, 뭐야. 드레스 보러 와서 쪽팔리게. 젊은 여자의 말에 저는 정신이 들었어요. 무슨 말을 그딴 식으로 해요? 그쪽보다 나이도 많으신 분한테. 그쪽은 가정교육을 그따위로 받고 자랐나 보죠? 그랬더니 젊은 여자가 발끈하더군요. 아빠는 주변 눈치를 보더니 여기서 이러지 말고 나가서 얘기하자며 제 팔을 잡아 끌었어요. 저는 그 손을 뿌리치고 아빠를 밀치며 말했죠. 함부로 내 몸에 손대지 마세요. 당신이 뭔데 나한테 이러는 건데요? 창피하긴 한가 보죠? 그러게 인생을 왜 그따위로 사셨대요? 창피한 줄 알면 제대로 살았어야지. 젊은 여자와 그녀의 엄마는 아빠를 노려보며 도대체 무슨 사이길래 이러냐고 따져 물었어요. 아빠는 난처한 표정으로 나중에 얘기하겠다고 하더군요. 왜요? 나중에 무슨 거짓말을 하려고? 그냥 여기서 말하세요. 저 이 사람 딸이에요. 그리고 당신들이 구박하는 이 여자는 제 친엄마고요. 제 옆에 있는 이분은 아빠의 둘째 부인, 제 새엄마예요. 보다시피 이 사람 부인이 여럿이에요. 툭하면 술 먹고 부인을 두들겨 패고 살아서 제 친모도 새엄마도 이 남자 피해 도망쳐서 살았어요. 저희 엄마가 어떻게 다시 이 사람이랑 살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요. 제 말에 젊은 여자와 그녀의 모친은 충격을 받았는지 얼른 가방을 들고 샵을 나가버렸어요. 아빠는 한숨을 푹푹 쉬며 죽일 듯 저를 노려봤죠. 너 꼭 이렇게 해야 속이 시원하냐? 막말로 내가 널 버렸냐? 네가 날 버리고 네 새엄마랑 야반도주 한 거잖아. 근데 왜 내 탓을 해? 버르장머리 없는 자식 같으니라고. 버르장머리요? 당신이 그런 말할 자격이 있긴 하고요. 맞아요. 저 제 발로 나갔어요. 왠지 알아요? 안 그럼 당신한테 맞아 죽는 엄마 보게 생겼으니까요. 당신 엄마나 당신이나 인간들 아니잖아. 인간이라면 그러고 살 수 없는 거잖아. 창피한 줄 알고 사세요.
그 길로 저는 엄마를 데리고 나갔어요. 씩씩거리며 걸어가는데 뒤에서 누가 제 이름을 부르더군요. 친엄마였어요. 솔직히 전 친엄마에 대한 감정도 좋지 않았어요. 어쨌든 절 버렸으니까요. 친엄마는 당신 얘기 좀 들어달라고 울면서 사정을 했어요. 그러기 싫다고 매몰차게 끊어내는데 엄마가 제 손을 잡고 일단 얘기는 들어보자고 절 설득하셨죠. 엄마의 말에 저는 더 이상 고집을 부릴 수 없었어요. 우리는 근처 조용한 곳으로 갔어요. 차분히 앉아서 친엄마한테 모든 사정을 들을 수 있었죠. 엄마랑 제가 집을 나간 지 일 년 정도 지났을까? 친엄마는 칠 년 만에 집을 찾아갔대요. 일을 구한 상황이었고 이제 돈도 버니까 절 데리고 가려고 말이죠. 그렇게 도망간 거 너한테는 정말 면목이 없다. 죽을 죄라는 거 알아. 그래도 언젠가 꼭 널 데려오려고 했어. 친엄마는 울면서 그러더군요. 하지만 정작 집에 가보니 저는 없었고 두 번의 결혼 실패와 실직으로 망나니가 된 아빠는 친엄마를 보자 붙잡고 놔주지 않았대요. 그렇게 반강제적으로 아빠와 재결합을 하게 된 거죠. 또 다시 힘겨운 생활이 시작된 거죠. 여전히 아빠는 술만 먹으면 엄마를 팼고 친할머니의 표독스런 시집살이도 여전했죠. 다행히 얼마 뒤 친할머니가 돌아가셨고 구박에서는 벗어날 수 있었다더군요. 대신 아빠가 여자들을 끼고 다니기 시작했어요. 애인들에게 돈을 다 퍼주고 엄마를 애인들의 하녀처럼 부리기 시작한 거죠. 현재 만나는 애인은 이혼녀였더군요. 아까 그 젊은 여자의 엄마죠. 엄마 바보야? 옛날처럼 도망이라도 치지 왜 그러고 살아? 저는 울면서 소리쳤어요. 언젠가 세영이 네가 다시 그 집으로 돌아올지 몰라서 그래서 있었어. 그 말을 듣자 새엄마는 친엄마를 꼭 끌어안으셨어요. 한 남자로 인해 힘든 시간을 살아온 두 여자는 한참을 끌어안고 울었어요. 그 모습을 보니 가슴이 무너지더군요. 얼마 뒤 저는 변호사를 대동하고 아빠 집으로 갔어요. 그리고 그 집에서 엄마를 데리고 나왔죠. 시댁에서 도와주신 덕분이었어요. 시아버님이 변호사를 구해주셨거든요. 변호사를 통해 친엄마와 아빠의 이혼 절차를 밟았고 그동안 두 엄마들한테 폭력을 휘두른 것도 소송을 걸어 법정 싸움을 시작했어요. 먼저 친엄마의 이혼 소송이 완료됐고 이혼이 확정됐어요. 얼마 뒤 두 엄마에 대한 폭행 및 감금에 대한 소송도 판결이 났어요. 아빠는 두 엄마한테 위자료와 배상금을 물게 되었죠. 그러자 아빠는 전전긍긍하며 애인이란 여자한테 도움을 청했지만 애인은 그날 이후 아빠한테 오만정이 다 떨어졌다며 연락하지 말라고 문전박대를 했다더군요. 아빠는 돈도 다 잃고 철저히 혼자 남게 된 거죠. 그리고 저는 두 엄마를 모시고 결혼식을 올렸어요. 지금은 제 아들의 할머니로 더없이 행복하게 살고 계시죠. 두 분은 마치 친자매처럼 사이가 얼마나 돈독한지 몰라요. 가난한 집에 태어나 고생을 했던 두 엄마는 서로의 상처를 보다듬으며 그렇게 살고 계세요. 덕분에 저는 암흑 같던 상황 속에서도 온전한 성인으로 자랄 수 있었어요.
저는 정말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한스러운 인생을 사셨지만 저 하나 지켜내기 위해서 두 엄마가 제게 주신 사랑을 잊지 않고 앞으로도 두 분의 딸로 열심히 살아가려고 해요. 저 행복할게요. 긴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들어주신 모든 분들 꽃길만 걸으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